그렇죠. 정글이 나왔는데 왜 안 바꾸십니까? 왜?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형으로 일단 최대한 시간을 끌어요. 픽하지 말고 일단 대기하고 있어. 그리고 아, 넷플 보다가 지동지동 한마디 쳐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. 맞아. 이게 실력이야. 맞아. <laughs> 다 쨌네 이거. 넷플에 정글 그렇게 나오니까 다 째하네 바로. 가레나 빨리빨리 겨워라 임마. 쌈리스가 여기서 대기 중인데 지금. 이제는 어떡하나요?
약해버린 멍청이.
알아? 아, 설마 쌈리스랑 맞딜? 귀여운데 너무 형나다. 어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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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테라스를 걸게 형나다? 네가 날 어떻게 이길 건데? 뒤져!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가렌을 겁나게 죽여버립니다. 가렌은 꼼짝할 수가 없습니다. 이제 아예 까불 엄두를 못 내는 것 같다. 가렌? 남자같이 못한니? 와, 어메이징해요 지금 형나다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뒤지는 건 너일 것 같은데 형나다? 아, 위플래시! 형나다? 아, 뒤지는 건 누구? 너야! 죽어! <laughs> 가렌! 아, 판테온 좋았다. 야, 죽였다.
나 진짜
아마테라스를 걸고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뒤지겠나! 쌈레스?
적을 처치.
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거미가 가렌을 물었습니다. 자르바나 왜 자꾸 기어오냐. 아이고 자르반! 지는 라인 갔다가 조졌잖아. 야매야. <laughs> 뚜벅이 협회장. 그냥 뒤져! 뚜벅이 협회장. 뚜벅이는 항상 슬픈 법이지. 아이고 이거 곤란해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이제 뒤질 일만 남았습니다. 궁 찍으려고 하겠지만 안 됩니다.
갈 대로 가야지. 우리 가렌이 헐레벌떡 뛰어와야지. 엘리스가 없을 때 CS 하나라도 먹어야 돼. 빨리 뛰어가야 돼. 엘리스가 없을 때 CS 하나라도 먹어야 돼. 이거 봐.
이제
정신 안 차리고만 이제. 그냥 이왕 트롤 된 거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는 편집할게요. 또 먹냐? 내가 신경을 건드렸나, 형녀들? 그렇지. 그렇지. 아마테라스 형녀들 뒤져! 야식아. 엉망 해버릴게요. 아, 한번 해보자. 그거 안 돼 이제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나? <laughs> 뒤지는 게 맞아. 가렌이 이거 슬퍼서 어쩌나? 우리 가렌이 빨리 와야지. 하고 달려와야지. 뭐야, 왜 저기서 나오냐? 뭐야, 야쟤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딱 여기까지네, 그지? 딱 여기까지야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가렌이 트롤 돼버리게.
전설의 출현.
가렌이 한 20death 만들자. 싸비로 바로 죽어야겠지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갑니다. 싸바도.
제압되었습니다.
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. <laughs> 이 아저씨도 뭐야? 거미가 거미줄을 맞춥니다. 거미가 말파이트를 겁나게 때립니다. 깨물어버리기! 뒤져! 3벌 아이고, 우리 가렌이 뒤가 없구나. 이제 20대수로 시원하게 들어가. 어우, 좋다 여러분들. 어떻게 도망가게. 도망가면 와, 저 살려고 하는 저 몸부림 봐봐. 와, 미쳤다. 그렇지? 쌈리스한테 걸리면은 꼼짝을 못해. 꼼짝을. 가렌 나오자마자 또 뒤져버리기. 그렇지. 17death. 천천히들 하자, 천천히들. 가렌 아직 3death 남았다. 빼, 빼, 빼! 제발 가렌 20death, 3death 남았다고! 안 돼!
이것입니다. 실질적으로 20데스를 만든 가렌이었습니다. 쌈리스 완벽한 캐님. 가렌님 트롤된 거 괜찮? 뚜벅이 협회장님이 로비를 떠났습니다. 그렇죠?
파도가 뭘 싣고 올진 나한테 달렸죠.
지금 봐봐. 지금 다들 멈춰있지? 이거는 지금 게임을 하기 싫다는 그런 얘기입니다, 여러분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근데 뭐 쌈미가 나쁜 건 아니야. 정글 쌈미가. 쌈미 등장! 탈코르세 쌈미다. 톡! 수둔! 물자공의 쏴! 하나? 야, 뭐야 이거? 아, 야, 지금 뭐하는 거야? 와, 어메이징! 와, 쌈미씨! 물공수야! 룰루님 반성 중?
당했습니다.
이걸 반성을 안 한다고? 나만 기분 나쁜 거 아니지 지금. 아, 또 왔어 얘.
건드리지 마.
수둔 물감옥의 쏴! 하나! 수둔! 퐁당퐁당 쏴! 하나! 여기야! 노플 노플 노플! 돌아간다 이거. 이 아저씨가 이거 안 되지. 수둔 물감옥의 쏴! 수둔 파도의 쏴! 키아나들아 저리 비켜라. 쌈미가 나간다. 쌈미는 정글이다. 정글 쌈나미가 더 멋있잖아. 키아나보다 강하잖아. 야, 맞다 이거. 뭐해? 그렇지. 콩당콩당 술? 수둔 물감옥의 쏴! 하나. 그렇지. 이게 쌈나미의 갱킹이지? 하나? 야, 빨리 잡아! 퐁당퐁당 술! 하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갱성률 지금 100%인디? 우리 없는 곳에서 이 정도의 수둔을 한다! 수둔! 다이아크 폭발사! 어우, 존나 아름다! 수둔 물감옥의 술! 하나! 죽여 빨리!
처치했습니다.
아, 톡톡! 쌈나미! 모든 갱 다 성공 중. 유미야 나미 잘한다 했지. 네, 끝. 끝, 끝, 끝. 위험하네. 쌈나미 등장이요? 알아! 조졌다! 수던 물감옥에서! 하나! Let's go! 하나! 다 해준다! 쌈나미가 다 해준다! 수던 물감옥에서! 수던 태풍포에서! 야, 팀 어디 갔어? 수던 물감옥에서 영가너? 그렇지, 잘 왔구나! 수던 물감옥의 술이에요! 쌈나미!
수돈 대폭발사! 하나! 아, 어서 오시고! 쌈남에? 그렇지, 가라! 거부줄게! 수돈 파도파도술! 뭐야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아, 그렇지! 쌈남이가 다 해주니까 그지? 야야야, 그렇게 들어가면 어떡하냐? 어우, 좋다 여러분들. 파도파도 줄을 하나? 야야, 여기 용! 수돈 대폭발사! 수돈 물감옥에서 하나! 뭐지 이거? 뭐야, 이 신종 자살법인가? 수돈 대폭 수돈 대폭발사! 가라 카이사! 하나? 수돈 물감옥의 술이요. 하나? 조졌어. 야, 왜 우리 팀 없냐? 뭐 없냐? 수돈 물감옥의 술! 수돈 파도파도술! 야, 부활한다 그래도. 다시 가자! 버프줄게! 그렇지! 수돈 물감옥의 술이 영가너? 가자! 갇혀서 죽어버려! 너? 이것에 바로! 하하, 저거 저렇게 나가면 안 돼? <laughs> 어이가 없네 이거. 너? 튀죠! 강타로 머리 찍어버리기! 이것이 수돈 물감옥의 술? 싸빠돈! 오! 싸빠돈 일시불이야. 미쳤어. 수돈 물감옥의 술이요. 안돼. 나 이대로 죽을 수 없다. 야, 그 궁이 맞겠냐 임마. 응? 너 같으면 맞겠니? 야, 뭐야? 강타 하나. 안돼. 어! 수돈 대폭발사 하나. 아우, 좋다. 스킬 다 빼놨어. 이건 말이 안 돼요. 쌈남이 결국 코르셋을 던져버리고 초코주장에 지켜먹고 말았습니다. 아이, 겨리.